Mấy ngày nay nó mưa quá khổ, hôm nay bắt đầu trời mới nắng này này.
지금
Dạ.
Ngày nọ nó mưa cả ngày.
닌빈 닌빈에 아침에 왔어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응아, 응아 어지러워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응아가 제 오늘 응아는 저한테 사실 학생이지만 저한테 이제는 많은 학생 가운데 저랑 아주 가까운 딸, 가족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왔고 응아가 선생님 이런 거 같이 보디가드 안내해 준다고 했어요. 응아랑 나는 여러분 궁금할 수 있으니까 응아는 나의 딸 같고 정말 가족 같아요. 그래서 그런 우리 국립외대 학생들 여러 명 있지만 응아는 그 중에서도 저랑 아주 제가 믿고 믿을 수 있고 응아도 선생님 trust하는 그런 학생이고요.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와, xin chào.
네.
Xin chào.
예, 아주머니가 발로 발을 가지고 운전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닌빈 중에서는 닌빈 투어는 땀꼭 짱안 있어요.
Tam Cốc Ninh Bình.
근데 짱안은 더 beauty 아름답다고 들었어요. 자연이. 하지만 닌빈, 이 땀꼭은 자연도 아름다운데 레스토랑이나 이런 것이 많이 있어서 외국 사람들, 서양 사람들, Western들도 많이 와서 구경하기 편해요. 또 먹을 것도 많아서 자연을 더 즐기고 싶으면 짱안을 가라고 들었어요. 우리 응아도 그랬어요.
네. 네.
그런데 땀꼭은 자연도 예쁘고 그리고 먹을 거 이런 거 카페도 많아서 오늘 짱안 일단 닌빈에 왔어요.
<laughs> 네. 네, 이거 좋아요.
그래서 배를 저기서 저기가 선착장 <clears throat> 배 타는 데인데요. 저기서 배 타고 이렇게 오고 있는데 와우, 그냥 이렇게 봐도 예쁘네요. 여기에 별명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육지의 하롱베이예요. 예, 마치 바다의 하롱베이도 카르스트 지형인데 여기도 카르스트 맞죠? 저희 와이프가 생물 전공인데 카르스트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여기는 뭐죠? 여기는 리조트. 우리 한국 분들이 저한테 추천해줬던 에메랄드 리조트가 있어요. 와우. 이따가 응아랑 여기 와서 여기 좋은 데서 점심 먹어요.
네, 아주머니가 며칠 동안 비가 많이 바빴어요.
이런데. 네. 네. 비가 많이 왔다 그랬어요?
네, 하지만 오늘 날씨가 좋아서요.
우와, 그래요?
아, 우리는 운이 많이 있어요.
네, lucky.
Lucky, we are lucky.
그리고 저는 I'm a Christian. 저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오늘 우리 티 만나고 또 응아가 같이 가준다 그래서 날씨 비 오면 안 돼요 하고 오늘 처음 닌빈 여행이니까 날씨 좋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는데 아침에 이렇게 날씨가 비도 안 오고 햇빛 없으니까 덥지도 않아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좋아요.
네.
와, 저거 예뻐요. 여기는 뭐예요? 카페 닌빈 스파예요. 저기 스파인데, Hi.
네.
<laughs> Wow, 여기 너무 좋다. 응아야, 여기 선생님 여기 너무 좋아.
어,
그러니까 선생님은 맨날 하노이 가잖아. 학생들 만나고 이야기하고.
네. 네.
그런데 사실 학생들의 고향이 닌빈, 남딘, 남딘 누구냐면 민옌,
Ninh Bình, Nam Định, Vĩnh Vĩnh Phúc, Minh Yến.
여름이 민옌, 민이응, 민옌, 민옌, 예, 남딘, 예, 알아.
아, 네, Minh Yến 씨의 고향은 남딘이에요.
민옌도 나랑 만났어.
네, 네.
근데 그리고 어떤 애 타이빈, 타이 응우옌, 응예안, 타이 응우옌, 예, 타이응우옌, 그리고 하이정,
Thái Bình, Nguyên, Thái Nguyên, à, Thái Nguyên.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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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Hải Dương, Thái Bình,
그리고 타이빈, 응예안, 응예안, 예, 응예안.
Hưng Yên. 네,
그래서 그런 곳이 우리 제가 학생들의 고향이라 그래서 그런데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네, 네.
Finally, 드디어 오늘 처음 왔어요.
그래서 오늘 처음, 네, 처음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티의 고향이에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믿는 학생.
네, 네,
그게 학생이 티인데 응아처럼 몇 명 딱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솔직히 저는 100명 넘는 아이들, 150명 친구 잘로에 있지만 티, 응아 몇 명 정말 내가 아끼고 우리의 가족 같아요.
네, 네, 네,
언제든지 만나고 내가 응아야 나 지금 큰일 났어. 너 빨리 와. 그러면 응아 그랩 타고 올 거죠.
네,
나 도와주러. 맞아요?
<laughs> 네,
예, 그런 친구들은 몇 명 있어요.
네, 네.
많지 않아요. 그러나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 <laughs> 이머전시 선생님 좋은 사람이니까.
<laughs>
<coughs> 그런데 그 친구가 닌빈에 있어서 오늘 왔어요.
와, 예쁘다. 네.
와, 예쁘다. Wow.
응아는 베트남 미인이에요. 그래서 베트남 응아는 저는 참 감사해요. 왜냐하면 응아를 처음 만난 거는 2024년 1월 율리스 코리아 데이에 제가 장학금을 주기 위해서 초대받아 왔어요.
네.
그거는 900명 정도가 모이는 한국 학과에서 제일 큰 행사예요.
네, 네.
그래서 저는 호랭이 학부장 옆에 앉아서 <laughs> VIP가 돼서 앉아 있었고, 진아가 와서 아오자이 입고 저에게 물을 갖다 주었어요.
<laughs> 네.
거기에서 그때 내가 부학부장님한테 나 학생들 teach 공부 한국말 가르쳐 주고 싶다, 봉사하겠습니다 하니까 나에게 수업을 주었어요. 클래스를. 그때 마지막 날, 제가 한국 가기 전에 마지막 날 클래스에서 우리 응아를 저녁에 만났어요.
<laughs>
응아가 조금 늦게 오면서 저한테 이랬어요. 옷을 어른처럼 입어서 저는 교수님 강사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그런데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물어봤어요. May I come in? 그래서 내가 sure. 그런데 선생님입니까? 그랬더니 응아가 아니요, 저는 학생입니다.
<laughs> 네, 학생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 애들 많이 왔었어. 그 클래스 꽉 찼어. 기억나?
네, 기억나요.
그리고 내가 퀴즈 해서 아이돌 포토카드도 주고
기억나요. <laughs>
마스크팩도 선물 주면서 재밌게 한국말 말하기 듣기 잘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아이들하고 밥을 먹으러 갔는데 내가 밥을 다 사줬어요. 그런데 응아 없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응아가 선생님 보기 싫어서 갔나? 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응아가 나한테 말했어요. <laughs> 저 사람 나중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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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막 저러고 나서 돈 달라 그래. <laughs> 그리고 저렇게 사진을 찍고 아마 나중에 돈 달라 그러는데 우리는 아니에요.
좋아요. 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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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laughs>
Cảm ơn chị ạ.
Khách lên đèn đấy.
Dạ.
저 사람 우리한테 money 달라 그래. Money.
Ờ, dạ vâng ạ.
아, 나 저런 거 싫어.
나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해. No no 안 한다 그래.
네, 네. 어,
나 싫어. 저거 안 해.
dạ, thầy, dạ thầy bảo là thầy không không cần ạ.
이런, 예. 나는 많은 외국을 돌아다녀서 이렇게 뉴욕에도 사진 찍고 돈 주세요.
Dạ, vâng. <laughs> 네, 네,
다 그래. 그런데 나 저거 안 좋아해.
네, 네, 네.
어,
네, 아주머니가 아, 저를 한국인 줄,
어, 인 줄 알았대. <laughs> 맞아. 응아는 이렇게 살짝 보면 한국 사람 같아. 근데 자세히 보면 베트남 미인이에요.
<laughs>
<laughs> 그러고 나중에 응아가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내가 연락하고 같이 연락했어요. 왜, 너 그때 왜 안 갔어? 선생님 미안해요. 우리 집은 너무 멀어서 밤에 가려면 오래 걸려요.
네, 너무 멀어요.
내가 그때 몰랐는데 그 뒤에 이제 알았죠. 왜냐면 응아가 오토바이 타고 1시간 가야 돼요. 롱비엔보다 더 멀어요. 그래서 응아, 예,
롱비와 가까운 찰럼입니다.
잘롬?
네.
그, 그래서
<laughs> 롱비보다 더 훨씬 멀어요.
응아가 착한 아이예요.
훨씬 더 멀어요.
응아는 미용실 가서 어, 선물을 받게 돼서 당첨됐어요. 그게 블랙핑크 공연 티켓이었어요.
네.
공짜. 그거 어떻게 했죠? 그 티켓을 공연 보러 갔어요?
그 티켓은 어, 팔아, 팔아서 음, 봉, SOS Village, 네, children, 네, orphanage, children 에게 줬어요.
팔았어. 고아, 고아원, Children, 예, donation 했어요.
네.
저 깜짝 놀랐어요. 응아가 요즘 Z세대 아이들 블랙핑크 보러 가는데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거 팔아서 돈 가지고 응아 화장품 사면 돼요.
<laughs>
그런데 응아는 그거를 팔아서 어린이들, 가난한 어린이 고아들에게 돈을 고아들에게 주었어요.
네, 고아들, 네,
그래서 제가 아, 응아는 참 좋은 아이구나.
고아들. <laughs>
그래서 응아랑 더 가까워지고 응아는 이제 저를 아빠처럼 생각하고 저도 응아를 제 딸처럼 그리고 저의 학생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좋은 학생과 멋진 닌빈 땀꼭 여행하고 있어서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거 너무 좋다.
선생님, 우리 엄마에게 전화할게요.
음흠. 그러세요.
Mẹ ơi, mẹ chào thầy đi bảo mẹ bảo 안녕하세요 đi.
인사해, 인사. 아,
안녕.
Xin chào, xin chào các bạn.
<laughs>
<laughs> 아니, xin chào 여러분이니까 xin chào,
Xin ờ, 저, 우리 엄마예요.
Xin chào,
Xin chào.
응아, 응아, good,
<laughs>
응아. <laughs>
네,
네가 번역해줘.
네. Không, thầy chỉ bảo xin chào thôi. Thầy bảo con rất là ngoan.
응아는, 응아, 네가 말해줘.
Ờ, Tam Cốc ạ, Tam Cốc.
땀꼭.
Vâng, ok. 선생님 할 말 있어요?
응아는 엄마를 닮아서 예쁩니다.
À, thầy bảo là con nhìn giống mẹ cùng xinh đẹp.
<laughs> 그리고 응아는 너무 착한 아이입니다. 엄마와 가족들의 마음이 착해서 응아도 착한 것 같아요.
네. Không, thầy bảo con ngoan thân thiện thôi nên là thừa hưởng từ gia đình.
엄마 닮아서 착하다 이거야. 지금 응아 엄마와 우리가 영상 대화를 하고 있어요. 나는 꼭 다음에 엄마를 같이 만나서 맛있는 한국 음식이나 베트남 음식을 응아의 가족에게 함께 식사 내가 사드리고 싶다고 말해.
네, 네. Thầy bảo là lần sau thì gặp, nghĩa là gặp mẹ ấy, hoặc là cả gia đình cùng đi ăn món ăn Hàn Quốc ở Việt Nam gì đó, kiểu gặp gặp để ăn. Ừ.
우리 아들도 응아랑 같은 나이고 한국 대학생이라고 알지?
네,
그래서 응아는 나의 딸 같다고 말해줘.
thôi, đấy là con không để ý.
<laughs>
Nói chung là 우리 엄마는 선생님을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어요.
어, 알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부학부장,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집으로 초대하는데 지금은 시간이 없고 다음에 한번 가겠다고.
<laughs> 네, 네, ok. Thầy bảo là lần nào về đây cũng rất là nhiều người mời về ấy. Thế thôi để lần sau thầy về thì thầy đến chứ giờ nhiều việc à nhiều nhiều hẹn rồi.
지금 응아 엄마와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저랑 친한 학생들의 부모님과 이렇게 친합니다.
<laughs> Vừa mới tới thôi, cô còn nôn trên xe cơ. <laughs> Vâng,
Bye. 이렇게.
thầy mang bánh kẹo đi rồi. Đấy, Tam Cốc đây.
Vâng. Đấy. Người nước ngoài nhiều lắm.
예, 저렇게 미국, 외국 사람들도 와서 있고요.
Hơi
어우, 조금 춥네요.
mát mát, hơi nắng một tí, con đang không mang ô đi, con thấy hơi sợ về hỏng hết da.
조금 추워지고 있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예.
Có mang như để trong cốp, quên trong cốp.
이것이 바로 닌빈의 땀꼭입니다. 닌빈의 땀꼭.
Ok ok.
오케이.
Thôi nhá.
<laughs> 오케이, bye는 모든 세계에 똑같아.
Ok bye. <laughs> Ok.
오케이, bye. <laughs> 아유, 응아 엄마도 보고 좋다. 엄마도 얼굴 보고. 자, 이 정도 했고, 이제는, 자, 이제 오늘 오전 비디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